입냄새를 잔뜩 공기 중에다가 분출하고 있는데 대기오염의 주범이죠. 아, 양치 좀 주기적으로 해라. 너 뭐 똥을 잡수셨어요? 이빨에 똥이 껴있냐? 나 항복할래. 나 하기 싫어 이거. 오케이. 안녕하세요, 자몽입니다. 오늘은 병맛 게임계의 끝판왕 헬프미 트리키 퍼즐을 즐겨볼 건데요. 더러운 거, 역겨운 거 못 보신다 하시는 분들은 우선 첫 번째 스테이지만 감상해 보시고 계속 보실지 결정하시길 바랍니다. 인상을 잔뜩 찌푸린 꼬맹이가 변기에 앉아서 배를 부여잡고 있죠. 뱃속에는 으, 설마 이거 엉덩이니? 이 무지개 칼라 똥을 아래쪽으로 내리면 첨벙 첨벙. 너 몇 덩어리나 싸제 낄 거야? 이 변기 넘치는 거 아니야? 자, 응가가 점점 쌓이고 있죠. 와우, 물 내리면서 클리어. 두 번째는 엉덩이에 모기가 물려버린 것 같죠? 확대해보면, 자, 모기가 열심히 피를 빨고, 이 피 뭐 어떻게 하는 거야? 여기? 이렇게? 아, <laughs> 손바닥으로 바로 야무지게 모기를 때려잡아 버렸네. 이번엔 두통 때문에 괴로워하고 있는 것 같죠? 머리에 뭐가 있길래? 확대해보면, 아, 머리카락 사이에 애벌레가 한 마리 들어가 있습니다. 이건 나도 버틸 수가 없는데 일단 얘 좀 꺼내봐. 야, 너 나와. 와, 단단히 붙어있어. 이렇게 꺼내면 피나는 거 봐. 아, 너무 징그럽잖아. 병맛스러운 걸 좋아하는 저도 견디기 힘들 정도의 레벨인 것 같은데 이번엔 그래도 할만할 것 같죠? 벌레가 팔을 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확대를 해보면 거머리 세 마리가 팔에 달라붙어가지고 피를 쪽쪽 빨아먹고 있었네. 이 화면 자체도 징그럽지만 소리도 인상적이죠. 야마, 당장 떨어져. 아, 피도 같이 흐르는 거 봐. 자, 세 마리 다 떼내면 성공. 이러면 초록 색깔 <laughs> 연고, 이거 연고 맞지? 독극물이 새어나오고 있는 거 아니지? 보너스 레벨 해가지고 여드름을 짜고 있는 친구가 보이는데 이건 못 참지. 아, 내가 아는 여드름 짜기는 이게 아닌데. 바늘을 집어넣어서 콕 콕. 아, 아, 이제 진물 다 떼냈고 저기 안쪽에 있는 쟤를 걷어내야 되죠. 으, 너 일로 와. 딱대 딱대 딱대. 올려봐. 어? 아닌가? 아, 얘를 빼내야 되는 거구나. 으짜 으짜 으짜. 이 쾌감, 이 맛에 여드름 짜지. 이번엔 강도가 꼬맹이를 괴롭히고 있는데 벌이 엉덩이를 쏠 준비를 하고 있죠. 확대해보면, 야, 엉덩이 묘사된 거 보세요. 적나라하다 적나라해. 자, 바늘 들어갑니다. 찔러버려. 이거 어떻게 찌르는 거야? 얘를 잡고 이렇게.
아, 저기 사이를 찔러야 되니? 야, 이 자식아, 이거나 먹어라. <laughs> 끼운 거 봐. 와, 이러면 저 친구 이제 똥 못 쌉니다. 이번엔 공공장소에서 두 손가락을 이용해서 시원하게 코를 파재끼고 있죠. 확대해보면 아, 이거 사탕 아니니? 코 속에 사탕이 왜 있는데? 자, 면봉을 활용해서 안쪽으로 찔러. 마치 코로나 검사하듯이 깊숙하게 찔러. 좋아, 좋아. 저 초록색깔 저 코딱지 떼야 된다. 코딱지, 코딱지 떼가지고. 설마 입속에 넣어야 되니? 넣어야 되는 거야? 사탕 한번 드실? 코딱지 맛 사탕이다. <laughs> 좋아하는 거 봐. 좋아하는 거니 구토하는 거니. 뭐 아무튼 넵 하고 있는 거 보니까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. 이번엔 꼬맹이가 자신의 휴대폰을 변기에 빠뜨리고 있는 상황인 것 같죠. 확대해보면 으, 무지개 칼라똥 네가 싼 똥이잖아. 그래도 다행이네. 남똥이었으면 어쩔 뻔했어. 자, 이 검은색 이걸 가지고, 이거 손 아니니? 손으로 꺼낸다고? 손을 집어넣는데 으, 이건가? 그거 꺼내봐, 그거 꺼내봐. 그거야, 그거 꺼내, 꺼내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똥 입구를 막으면 안 되는데. 야, 비켜봐. 아, 아, 이거 첨벙첨벙 할 수밖에 없어. 저 똥이 지금 입구를 막고 있단 말이야. 아, 제발, 제발. 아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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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꺼내기만 하면 돼. 잡았어, 잡았어. 아, 이 폰 이제 중고로 팔자. 쓰지 말자. <laughs> 내가 안 쓰면 상관없지 뭐. 이번엔 압정을 밟고 괴로워하고 있죠. 확대해보면 따, 보기만 해도 내 발이 아프다. 자, 첫 번째 압정 뽑아버리고 피나는 거 봐. 두 번째 압정 이렇게 휜다고? 이거 압정이 아니라 못이구나. 심지어 이 못은 발을 관통해버렸습니다. 뜨, 이렇게 세 개 다 빼내면 목발 신세가 되긴 했지만 그래도 다행이다. 이번엔 뱀이 기린 같은 생물을 잡아먹으려고 하고 있는 것 같죠? 확대 들어갑니다. 아, 기린이 아니라 고양이였구나. 이 고양이를 꺼내야 되는데 입으로 꺼내는 게 아니라 뒤쪽으로 꺼내는 것 같다. 자, 뭐 입으로 나오든 엉덩이로 나오든 살아서 나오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자, 어, 여기, 여기가 관건이야. 꼬리, 꼬리, 꼬리부터. 꼬리부터. 그렇지. 꼬리 잡고 빼주면 성공. 이러면 고양이 입장에선 해피엔딩이지만 뱀은 죽어버렸잖아. 이번엔 귀에 뭐가 들어갔는지 눈물 질질 흘리면서 면봉으로 귀를 막 후벼대고 있죠. 확대해보면 이거 코딱지 아니니? 너는 귀에서 왜 코딱지가 자라냐? 그리고 바퀴벌레 한 마리가 있는데, 자, 일단 면봉 꺼내. 그 다음에 면봉 앞쪽을 잡고 코딱지, 코딱지 비켜. 코딱지부터 꺼내. 오, 코딱지 꺼내주고 바퀴벌레 일로 옵니다. 퀴벌 뭐야? 바퀴벌레 안 꺼냈는데 왜 클리어된 거야? 아, 이번 건 누르기 싫은데. 입냄새를 잔뜩 공기 중에다가 분출하고 있는데 대기오염의 주범이죠. 아, 양치 좀 주기적으로 해라.
이 바늘로 어떡하라고? 바늘이 아니지. 요 칫솔 같은 걸로 해야지. 칫솔로 치카치카 쓱싹쓱싹 이를 닦아줍니다. 너 뭐 똥을 잡수셨어요? 이빨이 똥이 껴있냐? 아, 이거 손으로 못 꺼내나? 일단 애벌레부터 꺼내. 애벌레스? 그래가지고 똥이랑 애벌레랑 같이 먹었나봐. 그 다음에 쓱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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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싹. 이걸로 안돼. 바늘로 해야 돼. 롤롤롤롤롤 딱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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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대. 아하하. 극한 직업이잖아. 왜 내가 남의 이빨을 닦아줘야 되는데 내 이빨도 잘 안 닦는데. 일로와. 아, 아, 마지막 마지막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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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우와, 됐다. 아, 아, 겨우 클리어했네. 입에서 상쾌한 꽃향기가 나는구나. 이번엔 등에 있는 초대형 여드름을 짜주고 있는 것 같죠? 아, 여드름이 아니라 벌레였잖아. 자, 요걸로 번데기 튀겨 먹으면 맛있겠네. 자, 번데기 두 마리 들어가. 얌마 들어가. 아, 뚱뚱해가지고 안 들어가는 거 봐. 들어가라고. 다 꺼내야 되니 설마? 너무 많은데? 됐다 됐다 됐다. 아, 엑기스가 터져 나옵니다. 이번엔 곰탱이 한 마리가 물고기를 잡아먹고 있는 것 같죠? 우와, 물고기 그래픽 뭐야? 연어인 것 같은데. 저기 아저씨, 앞에서 길막하시면 어떡합니까? 지금 출근 시간대 빨리 가세요. 자, 빵 가주면 너도 앞으로 빼줘. 그래야 뒤에 애가 오지. 아, 뭐야, 배출까지 해야 되는 거야? 자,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사이좋게 밖으로 나갑니다. 세상 밖으로 나가야지. 마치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오르는 연어처럼. 자, 빨리 빨리 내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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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. 빨리 내려가 임마. 이런 식으로 싹 다 배출해주면 곰탱이가 죽어버렸어. 주사를 맞으러 온 것 같은데 무서워하지 않고 샤방샤방한 미소를 짓고 있죠. 이 자식 안 되겠네. 굉장히 아프게 놔줘야겠어. 어? 주사 바늘에 찔려가지고 한번 돌아가셔 볼래? 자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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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틈새를 노리라고. 틈새. 그렇지. 깊숙하게. 이러면 아플걸? 자, 바로 마취액을 주사해주면 어떻게 되나? 괴로워하고 있죠. 아직 수술은 시작하지도 않았단다. 여자친구가 감기에 걸려 괴로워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번 판 큰 거 온다. 클릭하기 무섭다. 으아, 이거 뭔데? 아, 콧뚜레 콧뚜레 피어싱을 해버렸네. 자, 아, 똥같이 생긴 코딱지 떼냅니다. 무지개 똥 코딱지. 아, <laughs> 이거 그냥 풀면 안 되냐? 꼭 손가락을 집어 넣어가지고 후벼 파야겠어? 자, 얘도 꺼내주고. 쪼꼬미들 안쪽에 있는 거. 으, 꺼내고 마지막 마지막 코딱지까지 떼주면 성공. 이러면 감기가 낫는 게 아니라 천국으로 가버렸네. 뱀에게 공격받기 일보 직전의 상황 확대를 해보면 어! 뱀이 다리를 물었어. 이거 어떡해? 일단 이빨 뽑아 뽑아. 아, 이러면 뱀 독에 감염돼가지고 죽는 게 아니라 뱀을 목도리처럼 써가지고 올겨울을 따뜻하게 날 수 있겠네. 이번엔 엉덩이에 화살을 맞고 <laughs> 말았죠. 확대해보면 아, 화살이 허리를 관통해버렸잖아. 아, 이거 어떻게 꺼내냐. 아, 됐다 됐다 됐다. 이러면 과다출혈로 죽습니다. 화살에 꽂혔다 이러면 바로 병원에 가야 돼요. 뽑으려고 하면 안 돼. 여자친구의 이마에 커다란 뾰루지가 하나 난 것 같죠. 아, 나 항복할래. 나 하기 싫어 이거. 이 게임 도대체 왜 이러는 건데. 어, <laughs> 쉽게 뽑히지도 않아. 이거 왕점에 난 머리카락인가? 아, 일단 쪽집게로 어떻게든 뽑아야 되는데, 잠깐만 잠깐만, 여기 앞쪽을 잡아. 앞쪽. 요, 여기를 잡고 짜짜짜 결대로 뽑아야 돼. 결대로. 그래도 이런 게 뽑을 때 쾌감이 좀 있지 않습니까? 잡고 야물딱지게 뽑아주면 쾌감이 최고라는 거.
Yes.
즐거워하고 있죠. 이번엔 꼬맹이가 꿀잠을 자고 있는데 머릿속에서 머리카락을 밀리는 꿈을 꾸네. 머머리 대머리 빡빡이가 <laughs> 한번 되어보자. 자, 시원하네. 오! 눈을 떴는데 꿈이 아니었어. 실제로 머리카락 다 털려버렸죠. 전쟁에 나간 꼬맹이 총을 맞고 마는데 총알을 뽑아야 돼. 걱정 마, 내가 살려줄 테니까. 자, 이거 집어넣고. 아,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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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 아, 간호사 없니? 아, 피가 너무 많이 난다. 잡고 뽑아. 뽑아야 돼. 아, 이걸로 벌리는 거구나. 으, 환부 상처 부위를 벌린 다음에 총알을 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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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뽑아다. 아, 아, 이러면 생존하는 데는 성공한 것 같죠? 어, 드디어 끝났네. 모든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데 성공했습니다. 그래도 이 게임 덕분에 더러운 거랑 역겨운 거에 대한 내성이 조금은 올라간 것 같죠? 그럼 전 구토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